는 이거는 제가 약간 강박증 때문에 채용하는 것도 있고, 제가 낙인을 보면은 화를 참을 수가 없어요. 그냥 그냥 낙인이라는 덱한테 그 지는 거를 참을 수가 없어서 그냥 견제가 구억 개예요.
<laughs> 막 어.
나이트 맞으면 또 지는 거예요. 그냥 상대가 소환하는 건데 왜 벌을 내가 받냐고, 말이 안 되잖아요.
대회 삼 등 하신 오현민님 인터뷰도 하나요? 인터뷰 할 수 있어요 지금. 뭐 어떤 거 물어봐 드릴까요? 엑셀로 고도를 보낸 이유가 궁금합니다. 이런 거 질문 한번 해볼까요? 이제 레전드긴 하다. 여튼 오늘은 간단하게 그 천구백이십삼 및 카라미 이번에 대회 했던 거 우승자 이제 간단 인터뷰. 제가 대회 연 목적도 살짝 이거 연관되긴 하거든요. 자기소개 그런 거 있나요? 유희왕 몇 년 했고 뭐 뭐시기 저시기 이런 거?
옛날에 유희왕 좀 하다가 복귀한 지 이 년 정도 됐는데, 네, 수도권에서 대회 많이 나가고 있는 팀이라고 합니다.
음.
반갑습니다. 최근에는 레스큐랑 염왕 두 개 하고 있어요.
레스큐 어땠어요? 괜찮음?
확실히 이멀전시 제한 가고 나서 좀 많이 약한 것 같은데, 그냥 레스큐를 오래 했다 보니까 숙련도에 자신이 있어가지고 사용해봤는데 확실히 이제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음. 음.
저번 분기는 이제 염왕이랑 레스큐랑 거의 반반이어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사용했을 때 메리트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냥 염왕이 레스큐보다 확실히 우위에 있는 것 같아요.
레스큐도 엑셀 일수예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원래 레스큐 같은 경우에는 증식해지라던가 어트랙터라던가 이런 카드에 대해서 내성이 좀 있는 덱이었는데, 염왕 같은 경우에는 증지나 어트 같은 게 통과되면은 거의 게임을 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확실히 네, 저번 분기보다는 게임하면서 불편한 것 같아요.
이번에 대회 때 썼던 거는 염왕이죠. 자, 염왕으로 나가셨는데 뭐 요즘에 OCG 지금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화염 카르텔이 아니에요. 이제 염왕입니다. 어, 이번에 대회에서 염왕 픽했던 이유가 혹시 뭐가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지금 무슨 덱을 픽해도 많이 불편한 환경인데 그중에 염왕이 그냥 제일 세가지고 했어요. 환경에서 여러 덱을 돌려 쓰는 이유가 미러 매치를 싫어해가지고 분포가 적을 것 같은 티어 덱을 골라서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염왕 레스큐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했던 거고, 저번 분기에 이제 레스큐를 사용했을 때 염왕을 만나서 한 판도 안 졌고, 염왕을 했을 때도 레스큐 만나서 한 판도 안 져가지고 무슨 덱 픽해도 자신 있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이번 분기 들어와가지고 염왕이 그냥 세졌다 보니까 그냥 염왕을 선택을 했어요.
그럼 염왕 레시피인데 이거 덱 구축에서 좀 특이한 점이라던가 그런 게 있을까요? 좀 메인 덱 매수를 깔끔하게 맞추고 패트랙 같은 거 한 개씩 들어있는 이런 거?
지금 한국에 있는 플레이어들이 가장 많이 참고하는 염왕 레시피가 일본의 라이토라는 플레이어잖아요. 근데 이제 그 레시피가 주축이 돼가지고 이제 거기서 조금씩 수정을 하는 게 일반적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메인의 벨러 세 장이 아니라 벨러 두 개를 이제 니비루로 바꾼 게 좀 차이가 날 것 같고요. 그리고 딴 부분은 딱히 바뀐 게 없고, 사이드에는 이제 응전해지랑 통고랑 천동 들어간 거 정-, 정도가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메인에 니비루가 벨러를 대체했다 했잖아요.
그쵸.
요거는 이유가 있을까요?
벨러나 포형이 엑셀에 쳐가지고 엑셀이 무효가 되면은 전개가 안 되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그지, 그지.
통과됐을 때 value는 높긴 한데 제가 겁쟁이라서 엑셀에 잘 못 치겠더라고요. 기린이 있을까봐. 물론 뭐 항상 기린이 내려오는 건 아닌데 기린이 몇 번 내려오다 보면은 그 부정적인 기억 때문에 벨러에 대한 신뢰도가 좀 떨어져가지고 차라리 전개가 통과되더라도 이제 전개 후반부에 그냥 쳐가지고 전개 결과물을 밀 수 있는 니비루가 나을 것 같아서 니비루로 교체를 했어요.
그치. 저도 많이 공감되더라고. 배울 때는 그냥 웬만하면 닥치고 엑셀에 써라 이런 느낌으로 배웠고 그게 맞는 것 같은데 two parts 이런 거일 때부터 좀 생각이 바뀌는 것 같고, 니비루 자체도 약간 그게 있잖아요. 상대가 가네샤를 타는 게 아니라면 확실하게 타이밍 나올 때가 존재하고.
그쵸. 그리고 가네샤를 탄다고 해도 이게 one hand 전개에서는 다른 파츠가 없다는 가정하에는 니비루 케어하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웬만하면 통과된다고 생각을 해서 채용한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 어떤 되게 이제 장인분들도 되게 많으시고 그래서 그런 덱들 상대로도 뭐 벨러보다는 니비루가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래서 니비루로 바꿨어요.
그지. 덱 사십 장 딱 맞춘 건 그거죠. 증지 맞겠다.
그것도 있고 일단 증식의 질을 무조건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근데 지금 분기에 이제 염왕 미러에서도 증지 value가 많이 높다고 생각을 해서 네, 무조건 증식의 질을 잡고 싶어가지고 직장 맞춘 것도 있고 이제 염왕이 좀 초동이 엄청 많은 덱은 또 아니거든요.
음.
막상 해보면. 그래가지고 사십 장 맞춘 것도 있어요.
염왕 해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염왕이 메인이랑 엑스트라는 진짜 한 구십오 퍼센트는 일치해. 변주를 더 주기가 힘들어. 그래가지고 뭐 엑스트라나 메인은 좀 넘어간다고 치면 사이드 덱이 이제 좀 특이한 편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카드들 채용 이유 같은 거 혹시 들을 수 있을까요?
천동하고 응전하고 통고 정도가 차이가 나는 것 같아가지고 천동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 의외로 대회 나가보면 퓨어리가 아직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사이드전 들어갔을 때 게임이 이제 되게 천동이 있는 경우에는 되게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 게임을 천동이 없으면 좀 돌아가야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또 액트에 사로스를 채용하지를 않다 보니까 엑스트라 덱에서 이제 오소재 이상 누아를 밀 수 있는 카드가 없어가지고 네, 그래서 그냥 천동을 채용을 했어요.
음. 음.
이- 그리고 이제 엑셀을 소환을 해- 했을 때 그거를 뷰티 같은 걸로 안 맞게 되면은 그래서 천동을 가져오게 되면은 천동을 본 순간부터 상대는 몬스터 효과를 쓰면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압박을 줄 수 있어서 그래서 천동을 하나 채용을 했어요.
음.
어째 서치 가능한 카드니까.
그럼 통고는 이제 성공 사이딩으로 쓰는 거죠?
지금 대부분의 염왕 유저들이 마법량을 많이 쓰는데 그 전개 주도권을 쥔 상황에서 전열을 늘려놓고 그 다음에 마법량을 키면은 거의 확정적으로 승리를 가져올 수 있는데, 막상 해보니까 요새 다들 염왕 메타를 많이 하잖아요. 패트랩을 많이 넣고. 근데 그렇다 보면은 제가 똥이 있는 경우에도 패트랩을 맞고 전개가 멈춰서 전개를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 경우에는 마법량을 켜봤자 다음 턴 제가 드로우를 받았을 때 그 드로우가 화터불 뭐 이런 경우면은 또 이제 전개가 막히게 되니까 주도권을 잃은 상황에서 저도 같이 주도권을 잃어버려 가지고 그래서 그냥 좀 더 확실하게 막을 수 있는 통고로 바꿨어요.
어, 그지. 일단 저도 대회 나갈 때는 마법봉양 다 세다고 하고 마법봉양 얘기가 되게 많아서 아, 지금 봉양이 진짜 세구나 싶어서 쓰긴 했는데, 저도 top drop 화토불 이런 거 나오는 경우 좀 종종 있었어가지고 확실히 성공 사이딩 딴 거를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있더라고. 근데 이게 어
그리고 막상 화톳불이 아니더라도 좀 힘들어요. 전개하려면은 다른 마법 카드를 이제 써야 되잖아요, 저도.
그지 그지 고도 성역.
성역이나 고도 같은 걸. 근데 디아벨스타나 엑셀이 없는 경우에는 마법량을 제가 제 맘대로 치울 수가 없어서.
그러면 통고인 이유가 있어요? 성공 사이딩?
신심은 몬스터 효과는 못 막잖아요. 그게 이유가 크고, 그 통고 같은 경우에는 상대 턴에 또 안 쓰고 돌아왔을 때는 제 턴에 다시 전개하면서 패트랩도 막을 수 있어가지고 라이프 소모도 좀 더 적은 카드고 해서, 그 미러 같은 경우에서 신심 같은 경우에는 뭐 하나 잘못 막았다가 염왕들이 타점이 세다 보니까 몬스터 한두 채만 나와도 제가 라이프가 사천밖에 없어서 죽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음. 와.
그래서 그걸 생각해서 그냥 통고를 썼어요.
그리고 약간 일반 마법 센 카드들 마법양 때문에 들어오기 힘들다, 그리고 상대가 좀 뺀다, 약간 이런 생각도 좀 있었을 것 같네요.
네, 그쵸. 원래는 뭐 마음의 변화, 삼전해제, 뭐 영혼의 해방 이런 센 카드들이 있는데 마법량을 사람들이 이제 뭐 적게는 두 장, 많게는 세 장씩 이렇게 채용을 하다 보니까 또 그거에 맞춰서 사람들이 또 사이드를 줄이더라고요, 일반 마법 카드를.
음. 음.
그래서 별로 크게 의식은 안 했어요.
는
응전의 진은 이거는 제가 약간 강박증 때문에 채용하는 것도 있고, 제가 낙인을 보면은 화를 참을 수가 없어요. 그냥.
<laughs> 막 어.
그냥 낙인이라는 덱한테 그 지는 거를 참을 수가 없어서, 이게 낙인 유저분들한테는 너무 죄송한데, 이게 사실 낙인한테 지는 그림이 낙인 융합이라는 카드가 통과가 되고 그 한 장 통과된 걸로 인해서 견제가 뭐 일곱 개 여덟 개 나와가지고
음. <laughs> 잠깐, 잠깐, 일곱 개 여덟 개는 너무 억혐인데요? 아니 일곱 개 여덟 개는 씨발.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이게 뭐가 계속 나와요. 저도 낙인을 해보진 않아서 그냥 당하는 입장이긴 한데, 이게 솔직히 말이 일곱 개 여덟 개지 그냥 견제가 구억 개예요.
어. 어. <laughs> 어.
나이트메어 맞으면 또 지는 거예요 그냥. 왜냐하면 나이트메어를 맞는 순간 제 덱에 사십 장 카드가 갑자기 다 쓸모가 없어져요.
히트면 구억 개.
심지어 이도는 치-, 고도로 깨기라도 하는데 나이트메어는 이게 이상해가지고 상대가 소환하는 건데 왜 벌을 내가 받냐고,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심지어 막을 수도 없는 게 분열된 낙인이랑 진염용 알비온을 둘 다 세워두면 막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뭐 와라지가 하나 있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제외존에서 살리는 건 또 못 막으니까. 그래서 낙혐이 좀 생겼는데, 또 한국에 특히 수도권에 유명한 낙인 유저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 팀으로 한 거잖아요, 지금 안 당하려고.
근데도 이제 제가 팀에 낙인이 있는데도 응전의 지를 쓰는 게 이게 얼마나 낙혐이 심하면 쓰겠어요.
어.
이게 그래가지고 응전의 지를 제가 저번 분기에도 나가면서 대회 한 번 빼고 무조건 두 개, 세 개씩 넣고 나갔거든요. 이게 낙인 잘하시는 유저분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음.
근데 그럼 낙인 유저들을 잘하다 보니까 상위 테이블을 가거나 이제 토너먼트를 가게 되면 그 사람들을 필연적으로 만나요. 이제 대회 쉐어에 낙인이 많든 적든 중요하잖아요. 올라가면 그 낙인을 마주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러면 죽일 준비를 해야죠.
맞
저는 사이드가 그래서 열다섯 장이 아니에요. 항상 열두 장이에요. 응전의 지가 뭐 한 두 개 이상 들어가 있어서 그래가지고 응전의 질을 넣었는데 막상 넣으니까 같이 맞는 덱들이 있어요. 뭐 퓨얼이라던가 스파이랄이라던가 낙인을 죽이려고 가져왔는데 옆에 와서 같이 죽어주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뭐 나쁘진 않아요.
그 저 응전의지가 낙인한테 꼽으면 진짜 무조건 이긴다급 카드는 아니잖아요.
아니요, 무조건 이겨요. 이게 제가 저번 분기부터 나가서 낙인을 정말 많이 만났는데 한 번 졌어요.
음.
그냥 모든 매치에서.
근데 왜 이렇게 혐오가 심한 거예요?
나이트메어를 맞고 지, 지신 분들은 이게 공감을 할 수밖에 없는데, 아니 왜 그런 질문이 나오지?
<laughs>
<laughs> 아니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본인이 소환을 해놓고 왜 벌을 제가 받냐니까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나마 비슷한 게 프로토스 이런 카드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카드들은 가는 과정이 정성이 있어요. 이게 뭔가 좀 낙인 유저분들을 뭐라 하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이게 그런 카드들은 살짝 정성이 있어. 마나둥 같은 거를 봐도 뭘 엄청 열심히 해요. 융합, 엑시즈, 뭐, 뭐 싱크로 막 열심히 해가지고 결국에 막 해서 프로토스 뭐 화염 선언 뭐 이러면은 오케이, 저 정도 맞을 수 있어. 근데 이게 낙인은 낙인 융합 발동 우라라 없어 이러면 어 없으면 안 될 텐데 이러면서 갑자기 뭐가 막 시작돼. 진염용 알비온 분열된 낙인 세트 띡 엔드 이러고 내 턴에 그냥 draw phase 있으세요? 없으시면 뭐 알비온 효과 발동 나이트메어 제조에서 나올게요. 제조에서 나와서 와라시 안 맞아요. 이번 동안 뭐 안 된대. 아무것도 못한대. 패 여섯 장 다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나. 이, 이 게임이 너무 화가 나.
안 될 텐데. 어.
근데 이게 심지어 수도권은 잘하는 낙인 유저들 많다 보니까 코너를 가서 이, 이 낙인 유저들한테 계속 당하다 보면은 화가 그냥 머리 끝까지 나요. 아니 금지 가야 돼요.
어.
낙인 융합은. 나이트메어가 사실 잘못된 건데 아니 리볼트 시바드랑 한 비교가 안 돼요.
방해 구억 개?
이거는 그냥 맞으면은 제가 덱을 만약에 사십 장으로 짰다? 사십 장이 다 사라진다니까요 갑자기.
덱을 구억 장으로 짜면 구억 장이 사라지는구나.
앞 네, 그쵸.
그래서 이제 응전의지를 쓴다.
이게 처음에 생각한 게 덱을 짤 때 응전의 찌를 넣을까 말까 엄청 고민했어요. 왜냐면 한국에서 제일 잘하는 낙인 중에 한 명을 옆에 데리고 하니까 낙인을 사실 만날 확률이 좀 적어지잖아요.
그지?
심지어 팀전이야. 근데 고민한 게, 근데 대회에 낙인이라는 덱이 어찌됐든 존재하는 한 난 낙인을 죽여야 된다.
맞아, 맞아. <laughs>
만날 것 같아. 그래서 갔는데 저희가 스위스 삼 라운드를 현민씨 팀을 만나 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지면 떨어지는 상황에서 사 라운드 단두대에서 이제 그 팀을 만나버린 거예요, 실제로. 근데 그 팀원 중에서도 낙인을 만났어. 이제 에이노라는 낙인 유저를 만났는데 하필 그 유저를 만나서 기분이 좋았던 게 뭐냐면, 이제 한국에서 낙인 잘한다 하는 사람들 다 대회에서 저한테 응전해지 맞고 죽은 기억이 있거든요. 제가 한 번도 저를 만난 적이 없어서 응전해지 맞아도 안 아프다는 거예요. 낙인이 응전해지가 안 아프대. 말이 안 돼. 그래 너 한번 대회에서 만나봐라. 내가 꽂아준다 했는데 근데 이번에 만나버린 거야.
예.
심지어 만나서도 얘가 어, 오늘 드디어 응전해지 맞아보겠네. 낙인 응전해지 아, 아, 뭐 안 아픈데 이러면서 형 한번 쏴봐 뭐 이러면서 그러더라고요. 메인전은 제가 이겼고 사이드전 들어가서 그 친구가 성공인데 이제 뭐 나중에 안 사실인데 패가 병, 알베르, 혼저, 무덤의 지명자 이렇게 있었어요.
와.
병을 먼저 발동했어요, 그 친구가. 그래서 거기에 바로 응전해지 발동 했더니 얘가 약간 좋아하더라고. 왜냐하면 이제 나머지 패가 너무 좋으니까 당당하게 알베르를 소환하고 분열된 낙인을 가져오더라고요. 딱 봐도 뭐 하려는 짓거리인지 보였어요. 그랑기뇰을 내고 그랑기뇰로 나이트메어를 이제 제존으로 보내고 분열된 낙인을 그러면서 당당하게 그랑기뇰을 융합 소환하더라고요.
어, 제외하고, 어, 그치, 그치.
카르테시아로. 그랑기뇰 효과 발동하길래 거기에 그냥 바로 우라라. 근데 패 무덤의 지명자가 있었지만 이제 응전해지 때문에 우라라가 재존으로 갔기 때문에 무덤의 지명자를 못 쳐서 바로 저, 쟤한테 엑셀 일소 당해가지고 죽었어요. 그래서 전 속이 너무 시원했어요. 응전해지 안 아프다고 계속 그러다가 결국 맞고 죽어가지고 처리 못한 오니를 하나 드디어 죽인 느낌?
<laughs>
그때는 제가 지명자가 있는 줄 몰랐잖아요.
어.
근데 제가 쓰면서 이랬잖아요. 설마 패에 지명자 있는 거 아니야? 하지만 지명자를 못 쳤죠? 이러면서 놀렸는데 실제로 지명자가 있더라고요.
<laughs> 아, 저 근데 진짜 구라 안 치고 저 진짜 그거 이론 듣고 저 응제지 차 따로 빼놨어요. 올라가면 만날 수밖에 없는 구조긴 해. 어떻게 보면. 그렇다면 쓰는 게 맞다.
어, 그리고 모든 덱을 이겨야지 입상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짜야죠.
낙인을 어떻게 죽여야 하나요?
그러니까 이제 응지를 무조건 써야 한다. 아, 이게 덱구축에서 특이한 점 얘기한 다음에 대회 때 있었던 에피소드 얘기하려 했는데 에피소드 쫙 나와버렸네.
보통은 스찍을 해야 사연이 많잖아요. 왜냐면 사연 없는 스찍은 없으니까. 우승을 하면 약간 좀 기분 나쁜 일이 있어도 그 우승한 그것 때문에 좋은 기억으로 덮어져 버려가지고 저는 근데 이제 마지막 남은 낙인을 죽인 거 그게 제일 컸어가지고
음. 근데 그러면서 낙인을 우승시켰네요, 본인이.
그것도 사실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죠.
<laughs> 어제 저기 오늘의 동료.
그러니까 죽기 싫으면 나랑 같은 팀을 하던가 내 앞에 서면 죽는 거죠.
<laughs>
이게 참 와카요시에도 맞았으면 진짜 좋은 카드였는데 와카요시는 응저지를 안 맞는 카드라 되게 아쉬워요.
아, 그지, 그지. 그 대회 후에 덱 레시피나 플랜에서 좀 변경하고 싶었던 거 있나요?
일단은 제가 뭐 맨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염왕이 별로 자신이 없어가지고 처음 할 때도 많이 배웠거든요. 하면서 느낀 점은 니비루보다 드롤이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사용했을 때.
아, 음.
그래가지고 메인에 니비루를 하나 줄이고 드롤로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 환창룡이 요새 좀 좋은 것 같아가지고 환창룡도 사이드에 자리가 더 낼 수 있다면 환창룡 늘리고 싶다는 생각이 있네요.
아, 맞아. 환창룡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이거 화토폴 두 개 잡은 거 풀어주면서 코싸 가져오고 이런 거 좀.
그리고 사이드에 마음의 변화가 이제 마음의 변화로 이긴 판들이 많아가지고 이게 요새 또 코즈믹 사이클론 같은 거 맞았을 때 내성 챙긴다고 암브로엘이랑 아폴로우사 내는 빌드를 많이 하잖아요.
그
이런 빌드 같은 경우에도 아폴로우사를 뺏고 시작하면은 돌파하기가 쉬워가지고 마음의 변화도 좀 늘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뭐 봉양 맞으면 아쉽다.
봉양 맞으면 사실 그 판은 뭐 진 거죠. 전개 플러스 봉양이면.
응전의지 맞은 낙인보다 낫겠지.
어, 응전해주 받은 낙인은 죽어야 되니까. 예.
어, 그지.
바로 죽진 않으니까.
음.